둘 다 사망할 수도 있는 주제로 토론을 벌이는 두 분 사망 토론의 믿고 보는 MC 최성민입니다. 자, 오늘도 토론을 위해 두 분 나와주셨습니다. 자, 먼저 어하당 대표 박영진 대표님.
어르신이 하늘이다. 안녕하십니까, 의하당 대표 박영진입니다. 소는 누가 키울까 소는.
네. 자, 그리고 이상준 씨가 지금 현재 자가격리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녹화에 참여를 하지 못하게 됐거든요. 대신에 어마어마하신 분이 오늘 이 자리를 찾아주셨습니다. 낙성대 이상준 교수님의 제자 낙성대 박성광 조교님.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네.
많이 안 제껴지네.
<laughs> 네.
더 제껴, 대가리를 더 제껴야 돼.
이런 내 스타일 아니야 이런 개그가.
자, 오늘 그 박성광 씨가 코빅의 첫 출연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다.
네, 네, 혹시 기분이 어떠신지?
첫 출연입니다. 아, 남의 집에 온 것 같아요. 남의 집에 편치가 않아요. 약간 살짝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네네.
예.
그래요. 그 예전에 저희가 섭외를 한번 드렸을 때 그 코빅에 안 나오신다고 그때 그러셨거든요.
예?
<laughs> 네.
아, 제가 그랬나요?
네. <laughs> 이유가 있습니까?
야, 그런 게 대본에 없는데?
<laughs>
아, 이거 대본대로 잘 안 하는구나.
아, 코빅은 약간 리얼입니다.
리얼이구나.
네네네. 자, 그리고 오늘 이상준 씨는 집에서 랜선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만나볼까요? 이상준 씨. <laughs> 아, 네.
아니 근데 저 옷은 어디서 나온 거야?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그 옷은 어디서 나오셨어요?
나 집에 여유분으로 두 벌 사놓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아, 이거 상준 씨가 있던 거예요.
네네네.
비린내가 나더라고요.
<laughs> 네.
아, 진짜 비린내가 나는데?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그 하루 전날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본은 이상준 씨가 살려야 하는 대본인데 하루 전날 저희가 드렸기 때문에 약간 우리 박성광 씨가 좀 버벅거릴 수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말이야. 그럴 수 있죠. 갑자기 받아가지고 어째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네네.
이상준 씨가 쓴 대본 그대로 잘 살려보겠습니다.
네네. 최대한 한번 잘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우리 저기 성광이가 그래도
예.
네.
내공이 있기 때문에 엄청 잘 살려. 죽어 있는 것도 다 살려.
아, 그래요. 아, 기대가 됩니다.
살아있는 레전드야.
오, 그 실례가 안 된다면은
야, 여기는 근데 대본대로 하나도 안 하네. 아, 대본 빨리 이거 해야 될 거냐. 외웠는데 빨리 해야지. 외운 게 있단 말이야.
알겠습니다.
야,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자, 그럼 오늘 토론 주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결혼 상대는 10년 동안 10명을 사귀었던 남자 대 1명을 10년 동안 사귀었던 남자.
아, 근데
네.
좀 약하다.
아, 주제가 약하다고요?
약해요.
오.
이게 보니까 10년 동안 10명 이건 약하고 1년 동안 10명으로 갑시다.
네. 1년 동안 10명은 만난 남자로 바꾸신다고요? 이상준 씨보다 더 쓰레기가 나타나는데요?
1년으로 가려면 확 가야죠.
와, 확실합니까?
네, 가야죠.
자, 알겠습니다. 그럼 주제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바꿔지나요? 네. 아, 바뀌었네요. 1년 동안 10명을 사귀었던 남자 대 한 명을 10년 동안 사귀었던 남자.
아니 저게 무슨 아니 공감되는 내용이 하나도 없을 텐데.
네.
왜요? 제가 1년 동안 10명을 만난다는 게 왜 공감이 안 됩니까?
오.
아니
에?
저
왜 아무도 말을 안 해? <laughs> 저기요.
다들 인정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본인들은 대본대로 안 하면 받아주고 내가 대본대로 안 하니까 아무도 안 받네.
네.
제가 그러면 이번에 웃음 폭탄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
입장을 바꿔서 1년에 10명을 사귀었던 여자를 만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그 여자랑
한 명을 10년.
한 명. 예.
아니죠.
한 명을 10년.
아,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이 새끼가 이거 여기 장난하나 이게 이 자식이. 야, 무시하냐 너? 어? 이 자식이 이거 정신 나간 놈 아니야 이거.
저기요. 예. 아니 처음이라 어제 대본을 받았대요.
아, 죄송해요.
야, 집합, 집합.
어제. 네.
이 자식이.
아, 새벽에 왔어요, 그것도.
이거 뭐 이런 게 이런 거 대가리 신경 쓰지 말고 대본이나 제대로 외워. 이런 걸 뭘 그리고 앉았냐?
자, 입장을 바꿔서 자, 10년 동안 한 명만 만났던 여자를 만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네.
그 여자에게 이제 내가 프로포즈를 할 거야. 예?
오.
프로포즈를 해가지고 좋은 저녁 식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질문 하나 해봅니다. 그 10년 동안 만났던 그 남자 있잖아. 걔 있잖아. 그 어떻게 하다가 헤어지게 된 거야?
오.
아니 뭐 굳이 말 안 해도 돼. 말하기 싫으면 말 안 되는데 그냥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야. 어? 어떻게 하다 헤어진 거야? 아, 가족들이 반대가 있어 헤어졌구나.
오.
부모님들이 반대를 한 거야? 아들이 반대를 했다고?
오. 아, 잘 살립니다.
아들이 반대를 했다고?
네.
남자 쪽에 아들이 있었구나. 네 아들이라고? 네가 아들이 있었구나. 아들. 그래, 뭐 아들이 있으면은 뭐 나도 아들 생기고 뭐 좋지 뭐. 뭐 어디 갔어? 유치원 갔어? 군대를 갔어?
그래서 뭐 박성광이 말대로 뭐 1년에 뭐 10명을 사귀어본 남자랑 만난다고 쳐. 어? 그러면 이것들은 또 금방 또 헤어진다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헤어지고는 싶은데 지는 또 나쁜 놈은 되기 싫고 그러니까 뭐 핑계 대면서 한다는 소리가 뭐?
나 유학 가.
오.
나 유학 가. 나 유학 가. 국어 국문학과 다닌 놈이 무슨 유학을 가. 뭐 말 같지도 않은 핑계를 대고 있어. 그저 헤어지고 싶으니까. 꼭 이런 놈들이 말이야, 이 여자 만나고 저 여자 만나다가 이제는 뭐 아우 사람 만나는 거 질렸다고 그러면서 만나고 싶다는 게 뭐? 버추얼 인플루언서 로지.
오, 요즘 대세.
버추얼 인플루언서 로지야. 어디 이제 가상인간을 만날라 그래? 어? 아니 그러고 보니까 말이야, 아니 광고주들 잘 들어. 이거 뭐 리얼 휴먼한테 무슨 광고를 찍게? 진짜 사람한테 광고를 찍게 해야지. 내가 이거 더 잘 찍을 수 있어. 어? 잘 들어봐.
오.
자, 내가 보여줄게. 이건 뭐 로지는 무슨 로지야, 로지는. 자, 내가 보여줄게. 자, 박성광 잘 봐. 어떻게 하는지. 자, 간다.
아! 박영진! 야! 야, 요즘 물이 올랐어요. 박영진 광고 들어오나요? 와!
야, 어때?
네?
뭐 기분 좋은데?
기분이 어떠냐고? 그래? 너 이러고 사냐? 너 이러고 여기서 이러고 살아? 내가 이러라고 보냈냐 여기?
야,
어? 이러고 사냐고?
이러고 사는 게 아니라 살다 보니까 이런 것도 하는 거야. 너도 살다 보면 다 하게 돼 있어.
그래, 보기 좋다.
네. 자, 여기까지 듣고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 지금 바로 투표해 주세요. 자, 과연 자, 오늘 처음 온 박성광이냐, 그의 친구 박영진이냐, 결과 공개해 주세요. 아!